예배 안내입니다. 정부와 부산광역시의 코로나 이 단계 정책에 따라 우리 산성교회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동시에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고자 산성의 예배를 실시간으로 드립니다. 주일 예배, 새벽 기도회, 수요 예배, 금요 시내산 기도회가 실시간 방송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교육부서와 사랑부 예배 시간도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의 예배와 모임에 대해서는 추후 공지하겠습니다. 더불어 우리나라를 위해, 한국교회를 위해, 건강한 교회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이십이 기 제자훈련생 및 십사 기 사역반을 모집합니다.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훈련받으며 교회의 비전을 함께 나누어 평신도 지도자로 서게 하는 훈련 과정입니다. 구월 십삼일 주일까지 사무실로 신청 바랍니다. 선교 장학금 신청은 각 부서에서 준비해 주시고 전달식은 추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가정예배지 배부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채널과 홈페이지에서 내려받기 할 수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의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성경득 선교사님의 선교편지가 도착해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가족들의 소식을 참조하셔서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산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